오늘 추진실적 보고회는 금년 4월 8일 착수하여
사이트 시연, 향후 일정, 홈페이지 통합을 통해서 생활 남해를 표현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리고 컬러 컨셉은 통해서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 간단히 홈페이지를 별도로 구축하여 홈페이지 서비스를.
기사 보기는 잠시 후에 2분의.
오늘 우리 군 군정 목표와 방침을 반영한 우리 남해군 홈페이지를 새롭게 단장하기 위해서 수고해 주신 여러분과 또 본 개편사업에 힘써주신 주식회사 IH 관계자님께 감사 말씀을 드립니다. 홈페이지 서비스의 핵심 열쇠는 우리 군의 다양한 행정정보를 빠짐없이 제공하는 것과 국민과 향우를 비롯한 사용자 누구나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도록 소통과 배려의 공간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바로 국민 중심의 행정을 펼쳐나가는 우리의 목표와 맞닿아서 군정에 대한 국민 만족도와 행정 신뢰도를 높이는 데에 더욱더 기여를 할 것입니다. 아무쪼록 바쁜 12월이지만 오늘 추진실적 보고회를 통하여서 사용자의 입장에서 우리 군 홈페이지에 대한 다양한 평가와 사전 진단으로 2015년 군정 비전과 전략, 주요 정책 등 모든 행정사항이 제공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각별한 관심과 수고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십니다.